자, 이 학년 여러분, 이제 지금 직접 한번 우리가 회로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직접 직렬과 병렬의 의미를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볼게요. 지금 전자 흐르는 거를 봤는데 여기 이제 전류계, 전압계가 있어. 자, 지금부터 한번 같이 가보자. 아, 우리가 회로를 만들 때 전구 하나 가운데 놔요. 이렇게 전구에 불이 들어와야 되잖아. 그러면 전선을 한번 연결해 보는 거야. 여러분들 같이 가는 거야. 이렇게 전선 늘릴 수도 있어. 자, 전선 가지고 또 이렇게 늘리면 그 안에 이제 전자가 이렇게 있겠죠. 자, 전자 이게 보여주는 게 나중에 하겠다. 그럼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전기선만 놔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 스위치 하나 놓고 싶어. 스위치. 음, 전기를 내가 차단해서 스위치를 한번 놓고 싶은 거야. 그리고 전선을 또 이제 예쁘게 한번 연결해서 밑으로 한번 꺾어 볼까요? 그냥 가는데 우리가 눈으로 봤을 때 이렇게 생각해 보고 싶은 거죠. 어, 그리고 예쁘게 또 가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전지 놓고 건전지도 한번 놓고 싶어. 좋아. 건전지도 놨어. 전선을 연결했어. 이렇게. 그러면 지금 이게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가잖아요. 조금 더 예쁘게 한번 연결해 볼게요. 뭐 마음대로 해도 돼요. 전선 안 해도 되는데 여기까지 왔으니 전선까지 이제 연결해 놓고 밑으로 꺾어서, 자, 이렇게 전구 하나 연결한 회로를 완성했다고 생각합시다. 그러면 이게 이제 스위치를 닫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아, 불 들어왔죠? 이렇게 쫙 전류, 전류 어떻게 가냐? 전자가 이렇게 이동합니다. 마이너스에서 나와서 플러스로 가면서 요마만큼 기억해, 여기. 어, 길이가 꽤 기네요. 그쵸? 그렇죠? 어, 내가 만약에 요게 전지의 전압이 얼만큼 되는지 궁금한 거죠. 자, 전압계 갖고 와. 전압계 선생님이 설명할 때 뭐라고 얘기했냐면 전압계는 병렬로 측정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여기 끝. 자, 요게 마이너스 끝. 자, 여기, 어, 여기, 여기 전지. 그냥 구 볼트가 흐르고 있구나. 이렇게 할 수 있어. 구 볼트. 그죠? 구 볼트가 흐르는 지금 회로에, 어, 전기불 열심히 들어오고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회로의 기본 구성도야. 만약에 내가 얘를 이렇게 돌리면 이게 회로인데 이게 전지는 요렇게, 배터리는 요렇게 기호를 표시하고, 그지? 어, 선생님이 좀 그림을 한번 또 거기다 또 갖다 놓게, 색깔이 또 안 보이는 친구들이 있으니까, 여기 건전지야, 요게. 그지? 요게 건전지. 전지라고, 전지, 배터리. 그지? 이게 지금 불이 들어오는 건데 지금 표시가 안 나고 있어. 이렇게 기호로 하니까. 육, 구 볼트라는 걸 우리가 알게 됐죠. 지금 여기 스위치를 끊어 볼까요? 자, 지금 이 상태에서 스위치를 끊어봐. 어, 스위치 어디 있어? 얘가 스위치였죠? 어, 끊어. 그럼 이게 지금 불이 안 들어온 건데 여기 지워야 되겠죠? 어, 지금 이 상태야. 다시 건전지로 한번 그려, 그려볼게요. 아직 눈에 이게 낯선 친구들이 있어. 그지? 스위치도 닳고. 이렇게 된 겁니다. 전압계 떼자.
그럼 이제 구 볼트가 여기 걸려 있잖아. 그럼 전압을 좀 센 놈 없을까? 자, 밑으로 내려가 볼게. 전압이, 오, 전지 있어, 여기. 전지가 되게 센 놈 있는데, 너 나와. 너 필요 없어. 일단 삭제. 자, 너 가볼게. 오! 연결해라. 오, 지금 막 엄청난데, 여기 막 불나는데, 불나. 지금 이게, 어? 어, 이게 감싸봐. 반듯하게 하자, 반듯하게. 아, 여기. 아니, 너 이렇게 말을 안 듣니? 어, 이게 삐딱해졌는데? 자, 어쨌든 말이죠. 지금 이렇게 삐딱하게 나왔는데, 삐딱하지 않고 좀 반듯하게 그랬으면 좋겠는데, 어, 이게 지금 전압이 몇 볼트짜리야, 이게? 자, 여기 한번 가보겠습니다. 음. 오, 천 볼트야. 천 볼트야. 아까 구 볼트에 비해서 천 볼트 뭐 어마무시한 거 아니야? 그죠? 전압이 세니까 엄청나게 흘러가는구나. 이게 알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지금 천 볼트짜리였어. 에, 사람 죽겠네. 그죠? 자, 너 나와. 안 되겠다. 자, 이렇게 이제 우리가 적당히 해놓고, 지금 내가 뭘 얘기하고 싶은 거냐면, 지금부터는 자, 이제 전구도 저항인데 얘를 직병렬로 연결하고 싶은 거야. 응? 자, 그래서 여기 스위치가 있었잖아. 그래서 살짝, 아, 여기 사이에다 전구를 넣고 싶은 거야. 그래서 아, 여기 요거 그냥 두고 요건 가위로 잘라. 떨어져 나왔어요. 그럼 요 사이에다가 전구를 넣어볼게요. 짠. 오, 전구에 삐딱하게 연결됐어. 자, 그리고 건전지 다시 연결해야죠. 건전지, 야, 오이, 건전지 어디 갔어? 지금 사라졌어요? 삭, 삭제했어? 어, 연결해주고, 어, 뭐 말을 안 듣네. 자, 우리가 지금 전지가 없는 상태에서 갈 수가 없잖아. 일단 얘를 놓으면 얘도 삐잖아. 아, 얘를 놓으면 둘 다 지금 빛이 들어왔는데, 어, 얘는 지금 이상하네요. 요거 느낌하고 요 놈하고 달라요. 아, 신기하네. 요렇게 되면 안 되죠. 자, 요 삭제. 자, 요렇게 해보고요. 요 전구가 좀 달라요. 여기 전구, 같은 전구를 가야 되겠어요. 자, 요것도 삭제. 안 돼. 너로 가야 되겠어. 아, 너 또 연결, 어, 연결됐니? 야, 둘이 같은 종류구나. 너네들. 너네들 같은 종류야. 아, 이게 좀 전구를 반듯하게 하고 싶은데. 그러면 우리, 아, 끊어볼까요? 여기를 살짝 잘라서, 어, 전구를 이렇게 원래 위치대로. 아, 이거 마음에 안 들죠? 자, 조금 당겨. 니도 이리 와. 아, 조금 우리가 건전지를 갖다 놔더라도 하나를 갖다 놔도 그럴싸하게 같이 갖다 놓을게요. 전선이 필요하겠다.
자, 뭐 전선 또 연결해 주죠. 뭐 여기하고 여기. 자, 연결됐습니다. 스위치가 있는데 건전지도 요걸로, 처음 요걸로 아까 밑에 있는 걸로 했었군요, 선생님이. 자, 아이고, 건전지 연결됐는데 얘도 불이 들어오고 얘도 불이 들어왔어. 잘 봐야 돼. 아까 지금 이 건전지가 구 볼트였죠. 그렇죠? 여기에 걸린 전압이 지금 구 볼트였어요. 양쪽에. 그죠? 구 볼트라고 이게 보이죠? 구 볼트라고 나와 있는 거거든. 근데 전구 하나 여기 양쪽에 구 볼트인데 요렇게 갖다 대면 여기 하나에 사 점 오 볼트 적게 걸리죠. 반. 자, 여기는 두 개 걸리는 구 볼트인데 이쪽으로 갖다 대면 얘들에 걸리는 전압은 사 점 오 볼트야. 구 볼트가 나누어 걸려. 근데 우리가 알다시피 전압이 작아져. 그럼 당연히 전류도 작아지겠죠. 그럼 아까 어, 지금 여기 지금 요, 요 노란색의 밝기의 그 길이를 여러분들이 봐주시고요. 전구 하나 떼볼게요. 아직 잘 모르는 친구들이 있으니까 요거 삭제. 삭제하고 얘들 연결해줘. 그리고 불 들어와. 요거 길잖아, 요게. 그지? 길어요? 다시 잘라. 전구를 갖다 놓고 공, 공부한 거 우리가, 아, 여기 놓고 얘를 가야지. 연결했어. 여기 잘라졌더니, 아니, 전구를 하나 더 그랬더니 요, 요, 육 일에 나왔죠. 오! 또 잘라. 그리고 전구를 하나 더 갖다 놓을게. 아, 뭐 재밌네. 자, 우리 전구를 하나 더 갖다 놔볼게. 이쪽으로 좀 길게 당겨고 계단식인데 이쪽 어쩔 수 없이 연결이. 그러면 전구 이리와, 음, 전선 하나 갖다 놓고, 아, 니네 말고 니네 좀 더 당겨. 자, 그럴싸하게 전구를 갖다 놓겠습니다. 전구! 아, 이것도 조금 더 당길까요? 전구 이렇게 보이니까 전구! 어, 연결됐어. 그럼 지금 전구가 세 개 연결됐잖아. 그리고 스위치 다 닫았어요. 아, 연결된 거 이게? 아, 여기군요. 어, 불이 들어왔어요. 근데 더 줄어들었어. 자, 전압 얼마인가 볼게요. 요 하나에 삼 볼트가 걸렸어. 요렇게 두 개면 육 볼트가 걸리고 여기는 구 볼트가 걸려. 그러니까 원래 이 하나에 구 볼트가 걸렸는데 이게 직렬로 연결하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일렬로 쭉 된 거야. 이게 여기가 선이 위로 가서 그렇지. 이렇게 계단식이지만 일렬이야. 일렬. 일렬로 연결하면 전압이 자꾸 줄어. 전류가 자꾸 줄어. 빛이 자꾸 작아져. 이렇게 볼 수가 있다. 그러면 이게 어떤 의미냐?
저항이 자꾸 커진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저항이 뭐냐면 길이가 점점 길어지면 전체 저항값이 커지는 것과 똑같아. 이 니크롬선의 길이가 점점 길어지면 저항이 커지고 전류가 작아진다고 그랬죠. 그럼 우리가 여기서 선생님 펜으로 두 가지 의미로 한번 가볼게요. 우리가 이제 뭘 공부했느냐? 전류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공부한 게 뭐였어? 저항분의 전류, 전압이었죠. 그럼 지금 전압계로 측정해 보니까 전압이 점점 줄고 있으면 전류가 줄어든다, 이렇게 얘기해도 되죠. 그렇죠? 여기에 하나에 걸리는 전압이 줄어. 여기 하나에 걸리는 전압이 줄어. 여기 하나에 걸리는 전압이 줄어들어. 그러다 보니까 전체 전류가 줄었다. 그런데 또 이렇게도 말할 수 있어요. 이게 니크롬선을 저항이 하나, 저항이 둘, 저항이 셋, 일렬로 길게 이렇게 연결하면 어떻습니까? 저항이 길어져. 그러니까 전체 저항이 커져. 그러면 전체 저항이 커지면 전류가 어떻게 돼? 작아져? 이거하고 똑같죠. 둘 다 작아져. 저항이 커져도 전류가 작아지고 전압이 작아져도 전류가 작아져. 전류가 작아진다는 데는 변함없는 사실이죠. 이게 직렬 연결인 거야. 직렬 연결. 자, 그러면 내가 이걸 싹 지우고 다시 돌아갈 거야. 여러분들 영상에서 나중에 비교를 해서 보시겠습니다. 선생님 지우겠습니다. 자, 돌아와서 자, 지우고 어, 싹 지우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병렬 연결을 한번 가볼 거야. 병렬 연결. 자, 그럼 병렬 연결을 어떻게 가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자, 건전지는 원래 하나 그대로 놓을게요. 자, 그런데 전구를 하나를 여기다 놓잖아. 또 하나는 하나를 위로 놓는 거야. 이렇게 옆으로 놓는 게 아니야. 그리고 전선을 하나 연결하고 어, 또 여기 전선을 하나 연결해서 나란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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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란히 연결하는 거야. 알겠죠? 그 얘들을 이어. 이렇게. 그리고 얘들을 이어. 마치 사각형처럼. 근데 이게 나란하게 된 거냐? 이게 나란하게 된 거야. 그럼 얘들을 또 전선을 위쪽이든 아래쪽이든 아무데나 상관이 없어. 이렇게 위쪽에다 내놨느냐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선을 위쪽으로 해서 연결을 하는데 이 아래쪽으로도 쭉 당겨서 이 건전지 쪽으로 올 거야. 직접 가도 돼요. 이렇게. 근데 조금 보기 좋게 이렇게 연결을 해서 건전지가 연결이 됐다 갑시다. 자, 이렇게. 자, 근데 스위치도 있어야 되잖아. 아, 스위치 하나 중간에 놔보죠, 뭐. 그죠? 아, 휘어지네. 보기 안 좋네. 자, 그래서 전선을 연결했다. 자, 그럼 이제 어느 정도 이게 병렬 연결이야. 이 자체를 우리가 한번 글로 써볼게요. 이게 열심히 따라, 어, 열심히 따라왔는데 교과서 밑에 깔려 있어요. 이게 병렬 연결인 거야.
자, 전구 하나, 전구 둘. 길이 이쪽에서 전자가 이리 갈 수도 있고 이렇게 갈 수도 있지. 두 갈래 길이 연결되면 병렬 연결이야. 자, 그럼 선생님이 여기서 자, 스위치 닫아보자. 그렇죠. 근데 이 별, 어, 불빛의 밝기가 한 개 연결할 때와 똑같은 거야. 그렇지? 그렇지? 한 개 연결할 때와. 그럼 여기서 지금 또 하나 실험을 하고 싶은 것이 있어. 선생님은. 자, 뭐냐? 스위치야. 자, 지금 이 사이에다가 잘라. 자르고 더 당겨. 이쪽을 더 당기겠습니다. 쭉 당겨보고. 자, 선생님은 얘를 더 당긴 상태에서 지금 내가 지금 뭘 하는지 보세요. 아이고. 자, 지금 여기 보세요. 지금 이 스위치 연결됐는데 이렇게 갔는데 여기 선이 끊어졌죠. 근데 얘는 불은 안 들어왔는데 얘는 들어오죠. 지금 무슨 얘기냐? 따라가! 전자를 따라가서 이렇게 한 붓 그리기가 가능한 것들은 불이 들어와요. 그렇죠? 그래서 내가 여기다가 스위치를 하나 더 연결해 볼게요. 이렇게 스위치 연결했어요. 자, 스위치 연결됐습니다. 자, 그럼 얘를 연결하면 자, 물에도 불 들어와요. 그렇죠? 그렇죠? 여기 스위치 끄면 얘는만 들어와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전구 하나가 얘가 끊어지더라도 병렬 연결해서는 이상 없이 불이 들어와요. 여기를 연결하면 둘 다 불이 들어와요. 근데 불의 밝기가 똑같습니다. 전압계 갖고 와. 전압계를 갖고 와서 이 양쪽에 걸리는 전압을 측정합니다. 사실 여러분들 구 볼트라는 게 보여지죠? 까만 거는 마이너스에 오는 단자, 아, 빨간 거는 이쪽 플러스에서 이렇게 오는 단자예요. 이게 구 볼트입니다. 그러면 얘도 얼마가 되는지를 알고 싶어서 이 위에 있는 전구도 단자를 연결합니다. 이게 병렬 연결, 어, 역시 구 볼트입니다. 이렇게 구 볼트는 병렬 연결은 똑같이 전압이 걸리는 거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전압계에 내려놓고 지금 볼게요. 음, 이렇게 됐는데 어디 하나가 끊어지면 되는구나. 얘를 잘라 보겠습니다. 여기도 스위치를 한번 연결해 볼게요. 자, 지금 스위치 갖고 와. 연결이 되나요? 아이고, 이렇게 연결됐어요. 연결! 불 들어오죠? 자, 이번에 얘를 자르면 자, 위가 들어오고요. 여기 연결하면 둘 다 들어오고요. 여기를 자르면 아래가 들어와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아, 병렬 연결은 둘 중에 하나가 끊어져도 다 들어오는구나. 그런데 오늘 아까 얘기한 거는 병렬 연결의 전압은 어땠어? 전압 이쪽에다 놓고 볼게요. 전압 얘 구 볼트. 자, 이쪽으로 가. 여기 얘도 구 볼트, 얘도 구 볼트. 이렇게 가도 구 볼트. 되죠? 그래 안 그래요? 이렇게 가도 구 볼트. 이렇게 연결해도 구 볼트. 전구에 걸리는 전압은 다 구 볼트야. 전구에 걸리는 전압이 구 볼트가 걸리면 둘 다 전압이 똑같아. 저항 똑같아. 똑같은 전구야. 저항 똑같아. 전류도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자, 여기다 써봐야 되겠죠? 저항 똑같고 전압이 똑같아. 열심히 봤어. 자, 다시 한번 옴의 법칙 써겠습니다. 전류의 세기는 저항 분의 전압 이렇게 됐어요. 지금 여러분들이 본 건 어떻습니까? 전압이 똑같아. 그잖아요? A와 B라고 내가 설정하면, 아니 파란색이네 둘 다. A와 B에 걸리는 전압이 둘 다 같아. 얘 같아. 동일. 저항? 같은 전구를 썼어. 저항 같아요. 그럼 이 값이 항상 같으니까 전류도 같아. 그래서 이쪽으로 흐르는 전류와 위로 흐르는 전류가 같다는 거예요. 아래쪽에 흐르는 전류와 위로 흐르는 전류가 같기 때문에 밝기가 똑같다는 것이 병렬 연결의 특징이다. 알겠죠? 그럼 병렬 연결은 어느 하나가 끊어지더라도 불은 들어오게 되어 있다. 그래서 우리 모든 가정용, 가정용, 가족의 이 집, 집, 우리 집에서 쓰는 가정용 전구, 가정용 전열기, 가정용 모든 전구는 전부, 아니 전선에는 병렬 연결이야. 콘센트도 멀티탭도 병렬 연결이야. 만약에 냉장고, 세탁기, 또 전구를 직렬 연결했어. 그럼 냉장고가 더 퍼졌어. 어, 그러면 나머지 다 안 들어와. 그러면 안 되죠. 그건 직렬 연결일 때 문제점이죠. 근데 이런 병렬 연결로 가면은 누구 하나가 여기 스위치가 날아가더라도, 스위치 꺼볼게요. 얘 끄더라도 위에는 불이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병렬 연결의 장점이 있어. 하나가 끊어져도 나머지 것들은 그대로 불이 들어와. 그러나 병렬 연결 지금 세팅하는 거 어때? 복잡하지? 선생님이 막 가서 왔는데 복잡했잖아. 어? 직렬 연결보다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직렬과 병렬의 장단점을 내가 알았구나. 이해되시죠? 어, 이렇게 보시면 아, 충분히 여러분들 직병렬에 대한 얘기를 할 수가 있었다. 자, 그러면 선생님이 디지털 교과서로 돌아와서 지난 시간 잠깐 우리가 모범답안에서 했던 거 잠깐 볼게요. 자, 직병렬 연결에서 장단점이 있었잖아. 그래서 여기 내려가 보면 직렬과 병렬 있어. 그래서 조금만 얘를 좀 올려봤으면 좋겠다. 잠깐 줄이고요. 조금 올려줄게요. 건물이 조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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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올렸습니다. 자, 됐죠? 어, 여기는 너무 갔어. 어, 이렇게 돼서 조금만 더 갈까요? 어휴, 너무 갔네. 자, 여기까지 왔으니까, 아, 선생님이 여기까지 이제 나오는 것까지 했으니까, 자, 여기 이용에 보면 크리스마스 트리의 장단점이 여기 나와 있잖아.
자, 크리스마스 트리 잠깐 볼게요. 여기 이제 연필 좀 띄워놓고. 자, 그러면 여기 보시면 크리스마스 트리 장식용 전구가 직렬로도 가능해. 그죠? 병렬로도 가능해. 자, 그런데 공사장 안전모드 엘이디 뭐 이용하는 게 있고 스위치 퓨즈 있습니다. 뭐 여러 개, 이 아마 엘이디 전구 같은 경우는, 아, 미안하다. 전구 같은 경우는 안전모의 전구 같은 경우 선생님이 꼭 설명할, 지난번 시간에 좀 오류가 있었네요. 안전모의 전구냐 안전모의 엘이디냐 이게 달라요. 엘이디는 한쪽 방향으로만 전류가 흐르게 돼 있어. 어느 쪽 방향으로? 한쪽 방향으로. 얘는 직렬만 돼. 그러니까 안전모의 전구는 좀 달라. 근데 이게 전선이 한쪽 방향으로 된 게 있을 수 있잖아. 그런데 막 엘이디로 세팅을 이렇게 병렬로 해가지고 전류가 양쪽으로 교류가 되도록 하는 또 안전모가 있다면 그것도 가능하겠죠. 교류. 요건 좀 어렵습니다. 근데 직렬로 된 것만 생각하면 돼. 자, 병렬은 어떤 거냐? 병렬. 멀티탭 꼭 기억해야 돼. 콘센트, 전기배선 다 병렬이야. 알겠죠? 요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겠다. 요것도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대목이에요. 아셨죠? 자, 이렇게 내려가서 요거 보시고 우리 교과서에서 나왔던 것이 직병렬이 나와 있어. 자, 직렬 클릭해 보면 이 직렬이 여기 직렬은 요런 것들이야. 자, 가정용에 우리가 컴퓨터냐 컴퓨터 이거 아니죠? 직렬 연결되는 것들이 있어. 저항이 직렬된 건 노트북, 어, 저, 뭐 우리가 전원장치 할 때 휴대폰 이런 것들이 있어. 근데 이제 직렬 연결 뭐 이렇게 크리스마스 트리도 있어. 병렬 클릭하면 이 밑에 보면은 뭐 전기 배선들 다 이게 잭들은 가정용들은 전부 멀티탭으로 연결된 전기 배선은 전부 병렬이다. 꼭 기억을 하시면 되겠어. 그러나 에, 정리해야 될 게 있다면 요 내용들이다. 선생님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자, 뭐가 있느냐? 장식용 크리스마스 트리의 장식용 전구는 직렬로 연결돼 있어. 그러나 요즘에 병렬로 연결된 것도 있습니다. 꼭 이렇게 단정 짓지 마세요. 자, 그리고 필라멘트가 끊어지기만 해도 회로 전체에 흐르지가 않아서 이게 단, 단점이야. 뭐 다 끊어지면 곤란하잖아. 그래서 요즘에 병렬 연결용 크리스마스 트리가 나와. 한 개 깨지면 다 안 들어오면 골치 아프니까 병렬 연결용 나와. 그러니까 이게 꼭 이렇게 직렬로 연결돼 있다라고 이렇게 단정 짓지 마세요. 퓨즈라는 게 있어. 이 퓨즈는 뭐냐면 어 우리 가정용 전 가전제품에 비싼 제품들이 많다. 무슨 연유로 무슨 연유라고 할 것도 없어. 설명을 해야 하려면 우리가 문어발식으로 이렇게 멀티탭이 꼽지. 그러면 저항, 전체 저항이 작아지면서 과전류가 흐를 수가 있어. 그때야, 그때.
무슨 연유로 하여튼 전류가 과전류가 흐르게 되면 전자제품이 완전히 망가져. 전류가 많이 흘러버리면 타버리잖아. 어, 고, 고가 제품이 타버리면 너무 아깝지 않아? 그래서 병렬로 해놔가지고 저항이 없는 쪽으로 과전류가 흐르면은 퓨즈 쪽으로 전류가 많이 흘러서 퓨즈가 끊어져서 직, 직렬로 연결된 거죠, 사실은. 아, 고, 이게 퓨즈가 있어, 이렇게. 아까 퓨즈라는 걸 보여줄 걸. 여기 고가 제품이 있다고 합시다. 그럼 이게 과전류가 흐르면 얘가 먼저 끊어져. 그래서 고가 제품으로 전류가 흐르기 전에 이게 끊어져 전류가 흐르지 않도록 직렬로 연결해 주면 되겠죠. 그때는 고가 제품을 보호하는 거야. 이런 게 이제 뭐라고요? 그렇지. 퓨즈라고 하는 거야. 직렬 연결해야 되겠죠, 이때는. 병렬로 연결할 때는 멀티탭 꼭 기억해야 되겠죠. 건물의 배선. 우리 모든 가정용의 건물 배선은 전부 병렬 연결한 거다. 멀티탭, 콘센트 다 병렬이야. 아시겠죠? 어, 동시에 사용하면 전체 저항이 작아져. 이게 조심하라고 그랬죠? 많은 전기기구를 동시에 사용하면 이게 멀, 문어발식 멀티탭이야. 위험해. 동시에 막, 막 일곱 개를 동시에 탁 했는데 그 말만 소비 전력, 이 전력이 되게 강한 큰 것들이 있어. 그것들을 사용하면 과전력을 흐르게 돼. 왜? 전체 저항이 작아지면서 위험합니다. 화재 발생 위험이 있다. 주의해야 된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한 걸로 해야 되는데 밑에 또 문항이 있군요. 그래서 요거까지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으로 내려가 볼게요. 자, 이거예요. 자, 우리 살펴볼게요. 저항을 직렬로 연결하면, 이게 오늘 수업했어. 저항을 직렬로 연결하면 저항의 길이가 어땠습니까? 길어져. 길어지면 어떻게 되죠? 전체 저항은 커져. 전체 저항이 커지면, 그죠? 어떻게 된다고? 전체 저항은 커지고, 아, 요건 병렬 연결하는 걸 얘기했군요. 병렬로 연결하면 어떻습니까? 병렬로 저항을 이렇게 연결하고 이렇게 연결해서 병렬로 연결하면 마치 얘가 어떤 거하고 똑같으냐면 요 단면적이 에, 커지는 효과다. 나란히 이렇게 하니까 이 면적이, 단면적이 굵어져. 전자가 입장에선 빠져나오는 길이 넓어. 만약에 아스, 저기 아스팔트로 되는 고속도로가 이 차선, 일 차선보다 이 차선이 넓으니까 빠져나오는 차량들이 빨리빨리 빠져나올 수 있죠. 마찬가지야. 이때는 전체 저항값이 작아져. 직렬로 연결하면 저항이 커지고 병렬로 연결하면 저항이 작아진다는 이 사실이 오늘의 핵심이었어. 오늘 강의에. 자, 전기회로. 아까 스님이 연락에 또 회로에서 열심히 했던 거 기억나죠?
저항을 직렬로 추가 연결하면, 전구를 직렬로 추가 연결하면 전류의 세기가 약해져. 왜냐하면 전압이 자꾸 작아, 작았다는 거 알겠죠? 전류의 세기가 약해졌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병렬로 연결할 때는 전압 자체가 변함이 없었어. 그지? 추가로 연결해도 전류 세기는 뭐 어떻게 돼야 돼? 저항, 이건 저항만 얘기하는 거니까 저항이 여-, 전체 자꾸 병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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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해주면 전체 저항값이 작아진다고 그랬어. 그래서 전류 세기가 세져서 과전류가 흐를 수 있다. 꼭 기억하라고 그랬습니다. 기억해 주시고요. 창의적 사고력도 선생님 설명할게요. 만약 이게 전기제품 직렬로 연결돼 있다. 이렇게 쭉 전류가 가는데 뭔가 하나가 고장났어. 냉장고 고장났어. 그러면 선풍기하고 세탁기가 정상적인 제품이라 하더라도 얘 때문에 여기서 끊어졌기 때문에 전류가 흐르지 않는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그 내용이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 잠깐 정려, 정답 보기 보시면 에, 선생님이 설명했던 내용이 그대로 나와 있다는 걸 볼 수 있어요. 전체 저항이 커져. 흐르는 전류의 세기가 너무 약할 수 있고 한 제품이 고장나면 끄면은 어떻게 됩니까? 다른 제품 모두가 작동 없어. 그러니까 고장이 나거다 한 제품을 끄기만 해도 어, 그죠? 끄지, 끈다는 얘기는 전류가 흐르지 않, 않게 되는 거니까. 또 여기 직렬로 연결했기 때문에 전체 저항값이 아무 이상이 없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다면 전체 저항값이 커져서 전, 전체 전류 세기가 너무 약해서 얘네가 제품을 사용하는지 마는지를 모를 정도로 전류가 흐르지 않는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했습니다. 대단히 수고 많았습니다.